자, 오늘은 포켓몬 미션 챌린지 2편을 녹화하는 날입니다. 드디어 첫 번째 미션을 받는 날인데요. 과연 어떤 미션들을 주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자, 못 참겠으니까 바로 한번 들어가 보죠. 자, 접속이 완료했습니다. 역시 미션 책자가 있군요. 포켓몬으로 엔더 드래곤 잡기? 와, 시작부터 진짜 엄청난 미션이 들어왔습니다. 아니, 솔직히 야생으로 엔더 드래곤 잡기도 어려운데 포켓몬으로 엔더 드래곤을 잡으라니. 주의사항으로는 피 절반 이상은 포켓몬으로 깎으셔야 인정입니다. 실패 시 벌칙은 맨손으로 엔더 드래곤 잡기. 이거 벌칙 걸리는 순간 24시간 동안 주먹질만 해야 될 수도 있다고! 오늘 미션은 기필코 성공해야 해. 우선 마을에서 시작했으니까 뭔가 아이템을 얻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오, 몬스터볼이다. 사파리볼. 아참, 그리고 저의 스타팅 포켓몬은 나무지기로 골라둔 상태입니다. 이 녀석 나무킹이 되면 스피드도 빠르고 칼등치기를 배울 수 있죠. 오, 마침 여기 나무지기의 희생양이 발견됐군요. 냠냠. 우선 지금부터 해야 될 거는 나무지기의 최종 진화와 엔더드래곤을 잡을 수 있는 포켓몬이 있습니다. 바로 그 녀석을 잡아야 하고요. 자, 두 번째 마릴 캣 빠세이. 오, 잉어킹이다. 나이스! 잉어킹 잡고 진화. 뭐야, 잉어킹을 잡으니까 잉어킹 배를 발견했습니다. 엄청난 아이템이 있을지도. 좋아, 도착! 사람이 살고 있진 않겠죠? 와! <laughs> 아니, 이럴수가. 잉어킹 배 안에 트레이너가 있었습니다. 어, 뭐야? 아니, 당연히 물타입 포켓몬 사용할 줄 알았는데 풀타입을 쓰네요. 항복. 자세히 보니까 이 녀석 로켓단이잖아. 어차피 악당에, 아! 아니, 나를 가지고 놀고 있어. 자, 일단 항복하고 여기 있는 아이템 다 털어버리자. 냠. 오, 이거 로켓단 옷이잖아. 나이스. 도망가! 좋아, 여기서 자야겠다. 아, 아니, 자고 있는데. 오, 됐다. 일단 이곳에서 도망치자. 오, 앞에 있는 형광원은 못 참지. 오케이, 경험치 냠냠. 우와, 초대형 야거리. 강력하구만. 하지만 내가 더 강력하다고. 헤헤헤, 체력이 50% 이하로 떨어지니까 다시 야거리로 돌아왔군. 뚜시. 어? 뭐야 이거? 오, 고대 팔찌다. 아싸, 철주개. 잠깐만, 설마 저거 물체육관 마을? 이거 일이 순조롭게 풀려가고 있군요. 와, 그나저나 바다 진짜 이쁘다. 나이스! 물체육관 마을 발견했고요. 이곳에는 상점도 있고 다양한 아이템을 파밍할 수도 있죠. 우와, 철갑옷도 있다. 와, 벌써 방어구 풀세트. 안녕하세요. 자, 우와, 뭐야 이거? 야, 이거 아까 약탈한 건데 초록 비드로가 7,000원이나 합니다. 은화 1,000원, 팔찌 20,000원, 자그마치 40,150원을 모았습니다. 그렇지, 하이퍼볼 좀 필요합니다. 30개 구매해주고요. 여기까지 왔으니까 조무래기 트레이너 한번 이겨보죠. 자, 아쿠아단이네요. 오, 왕구리.
자, 기가드레인에 약하죠. 듀! 야, 경험치 달달하다. 다음은 데스연어. 아, 내가 진 거야? 자, 다음은 수영복 입은 아저씨. 아이, 뭐야. 아이, 너무 세잖아. 자, 이번에도 수영복 입은 청년. 으악! 좋아, 최상층으로 올라가. 대망의 보스 트레이너. 아름다운 미소녀분이 이곳의 체육관 관장이군요. 어? 왕구리로는 날 이길 수 없을 텐데. 헤헤, 나이스. 또 데스연한테 졌어. 포켓몬 센터에 올라왔는데요. 완철포가 있어서 잡으려고 합니다. 이 녀석 잡으면은 바로 진화할 수 있죠. 좋았어, 드디어 최종 진화. 나무킹! 마을에 있는 기술 매니아 할아버지한테 나무킹 기술을 좀 배웁시다. 자, 포획이 필요한 칼등치기. 오늘은 벌써 밤이 됐으니까 우선 포켓몬 센터에서 잠을 자도록 할게요. 간호순 누나 2명 사이에서 자야겠다. 잘 자요. 야! 야, 너 뭐하냐? 나오라고. 잘 자요. 자, 우선 빠르게 지금부터는 엔더 드래곤을 잡을 수 있는 포켓몬을 포획할 겁니다. 초원으로 왔고요. 이곳에 분볼이 될 수 있는 포켓몬들이 아주 많이 나오거든요. 저는 지금부터 분볼 6마리를 모을 겁니다. 뭐야? 분볼이 그냥 나와주잖아. 이러면 나야 thank you지. 자, 칼등치기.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가니까 그냥 공격기를 써볼까? 시저 크로스! 자, 이쯤에서 하이퍼볼. 나이스! 첫 번째 분볼 포획 성공! 자, 이 분볼로 뭘 할 수 있냐면요, 이렇게 소환을 하고 추가 행동을 누르면은 이렇게 번개 아니면은 대폭발을 쓸 수 있습니다. 붐! 요런 식으로 폭발할 수 있다는 거. 엔더 드래곤을 침대로 잡는 영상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거와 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오! 다음은 찌리리공! 자, 바로 하이퍼볼. 두 번째 분볼 포획 성공! 좋았어. 찌리리공도 바로바로 진화시켜주고요. 아이고! 분볼을 잘못 죽여버렸네? 와! 이 녀석 갑자기 자폭을 하다니. 이제 잡기 콤보가 쌓이고 있어서 분볼 잡는 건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 마지막 분볼의 포획 가능성은?
Nope.
아이 진짜! 에라 모르겠다. 그냥 잡히겠지. 기대 안 하니까 바로 잡히는 거 뭐야? 자, 일단 분볼 다 꺼내주고요. 와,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무슨 분볼 동산이요? 뭐요 이거? 문방구 앞에서 파는 그 뽑기 캡슐 닮기도 했고 몬스터볼을 닮기도 했죠. 좋아, 이 녀석들 이름을 정해줘야겠어. 이 녀석은 폭탄 1호, 폭탄 2호, 폭탄 3호, 폭탄 4호, 폭탄 5호, 마지막으로 폭탄 6호. 자, 얘들아 모여봐. 너희들은 지금부터 엔더 드래곤을 잡으러 갈 거야. 가서 열심히 폭발해주면 된다고. 자, 그럼 우선 엔더 드래곤을 잡기 전에 저도 뭔가 이제 무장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야생의 노가다를 안 하고 좋은 아이템을 얻어서 엔더 드래곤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우선 폭탄 1호를 탑승하고요. 주변엔 없는 것 같네요. 특정 지형을 찾아야 되거든요.
찾았다! 바로 lucky block이죠. 자, 여기서는 마법이 부여된 황금사과도 나오고요. 다이아몬드, 뭐 철, 금 다 나옵니다. 가자! 아? 아니 뭐야 이거 나무잖아. 자, 옆에도 lucky block 있긴 한데 이거는 unlucky block이라 해가지고 그 안 좋은 것만 나와요. 예를 들자면 요런 거 말이죠. 아! 오! 철 세트다. 그러고 보니까 아까 죽은 뒤로 아이템이 초기화됐네요. 좋아, 하나 더 찾았다. 아! 아유, 도대체 몇 번이나 죽는 거야. 좋아, 제발 터지지 마. 오, 나이스! 이것이 바로 럭키 신전입니다. 오, 뭐야 이거? 히어로즈 포션, 화염저항, 속도 증가, 힘. 와, 그 밖에 엄청난 버프들이 걸리네요. 오! 다이아검? 우와, 독 포션도 주네요. 오! 아, 근데 이거 활이 좋긴 한데 포켓몬 모드에서는 엔더 드래곤을 직접 제가 때릴 수 없습니다. 오! 다이아 20개 얻었다. 엔더 진주, 엔더눈. 아유, 이제 됐다. 자, 이쯤 하고 다이아몬드 갑옷도 만든 다음에 바로 엔더 드래곤을 잡으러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기술 매니아한테 모두 다 자폭을 배워줘야 되거든요. 이 자폭 기술을 안 배우면은 아까처럼 터지는 기술을 쓸 수 없어요. 자, 엔더 유적지를 찾아서 엔더의 눈을 직접 넣으러 왔습니다. 바로 포탈 열어야겠죠. 좋아, 드디어 갑니다. 엔더월드로! 좋아, 도착. 그러고 보니까 아까 얻었던 활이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저기 있는 엔더 크리스탈을 폭발시켜야 되거든요. 아, 맞다. 까먹고 다이아몬드 안 썼어. 자, 급한 대로 곡괭이 만들어주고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은 비행 포켓몬 한 마리만 잡아올걸. 우선 맞힐 수 있는 곳은 블럭 아끼고 한번 쏴볼게요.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와! 오, 죽을 뻔했어. 아니, 이 녀석이 포켓몬을 반사시켜요. 자, 가라. 폭탄 2호. 자, 폭탄 3호. 자, 빨리 내려오라고. 오, 바로 온다. 아, 왜 안 통해? 일단 침대로 한번 때려봐야겠다. 오, 나이스. 통해요. 자, 막타만 포켓몬으로 치면 되니까 적절히 섞어서 공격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이 많은 침대는 제가 아까 야생에서 양들을 엄청 많이 학살했습니다. 너무 잔인해서 화면에 담진 못했죠. 자, 왔습니다. 오케이! 그렇지! 야, 2연타 때렸습니다. 이제 안전하게 이 비상시에 먹으려 했던 포션 먹겠습니다. 뭐야 이거? 와, 너무 눈부셔. 이게 뭐야? 다른 세계에 있는 것 같아. 가라 3호! 에라 모르겠다.
자, 이제 정말 피가 한 칸 남았습니다. 잠깐만, 얘를 탑승하고 내가 몸을 비비는 거야. 이걸 왜 생각 못했을까요? 자, 같이 타지는 거야 우리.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갑니다. 가자! 뚜! 어? 한 번 더! 드디어 엔더 드래곤을 처치하는데 성공했습니다. 그것도 포켓몬으로 말이죠. 자, 이곳에 들어가면 오늘의 포켓몬 미션 챌린지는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미션 아주 신박하고 재밌었어요. 분볼만으로 엔더 드래곤을 잡기라. 물론 침대의 도움을 받긴 했는데 실질적으로 데미지는 분볼들이 더 많이 줬죠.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제가 다음에 도전했으면 하는 미션을 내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사빠!